한 번 더 따라 하실까요? 감사하는 자를 찾으시는 하나님. 그거 하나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늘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네가 이 생을 살면서 나, 나에게 받은 은혜와 은총이 무엇이냐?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느냐? 하나님을 믿느냐? 하나님을 의지하느냐? 정말 하나님이냐? 네가 하나님의 자녀냐? 라고 한다면 정말 지나온 삶을 어떻게 살아왔나 봐라는 거예요. 어떻게 살아왔습니까? 어떻게 살아왔습니까? 정말 하나님 앞에 일 년에 한 번 있는 추수감사절이라는 이 감사절 앞에, 감사의 앞에 정말 절실하십니까? 왜냐하면 감사하는 자를 하나님이 찾으시더라고. 제목 앞에서 꼬꾸라지는 거예요. 아, 하나님, 하나님은 감사하는 자를 찾으시는구나. 찾으시는구나. 정말 나는 감사하나? 절기인가? 형식인가? 어쩔 수 없이 나와 있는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성경을 제가 이번 주일날 또 추수감사 예배 말씀을 드리겠지만, 감사하지 않는 신앙은 꽝이고요. 감사하지 않는 예배는 꽝이고요. 감사하지 않는 예물조차도, 예물조차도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나한테 예물 잔뜩 있어. 하나님의 나라에 뭐 무슨 뭐 양도 있고 소도 있고 잔뜩 있어. 그런 걸 왜 갖고 오라고 그러겠냐? 나는 예물을 보는 게 아니야. 감사를 보는 거거든. 믿으십니까? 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라고 하나? 아, 나도, 나도 바빠. 하나님 얘기입니다. 나도 바빠. 하지만 나는 너의 감사를 원한다. 추수감사절이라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감사절 절기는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천육백 년도 초에 영국에서 청교도들이 그 핍박을 시달리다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다. 우린 목숨을 걸고 목숨을 걸고 하나님이어야 된다. 기억하시겠지만 세계사 속에서 나오지 않습니까? 백두 명 정도의 영국의 청교도들이 메이플라워라는 배를 타고, 그 시대에 배를 탄다는 얘기는 죽을 각오 하는 것이죠. 목적지도 없습니다. 아메리카 신대륙이라는 곳에 그냥 대충 그곳에 가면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는 막연한 뭐, 뭐 내비게이션도 없는 것이니까. 비행기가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모타를 달았습니까? 그런 배를 타고 가는 도중에 절반이 죽어나갑니다. 그리고 아메리카 신대륙에 내려서 그 풍토병에 시달리면서 해마다 농사를 져도 농사가 안 되고 뭐 전혀 다른 낯선 곳이니까 그곳에서 오히려 인디언들의 도움을 받아서 거의 한 삼 년 만에 겨우 농작물을 수확을 하고 그들이 땅을 치면서 하나님 앞에 꼬꾸라지면서 하나님, 이 은혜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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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은총에 감사합니다고 그들은 인디언들을 초청을 해서 감사 예배를 하나님께 올렸습니다. 그게 추수감사절. 미국은 그렇게 세워진 나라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해마다 목요일, 십일월 달 목요일, 넷째 주 목요일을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Thanksgiving Day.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는 날이다.
미국이라는 나라는 그렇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절대로 잊지 말자. 잊지 말자. 그래서 그들의 돈, 돈에도 In trust God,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고 하는, 어쩌고 저쩌고 해도 그 나라는 그렇게 하나님을 잊지 않고 감사의 고백을 가지고 그들은 지금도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그런 나라거든요. 미국이라는 나라를 뭐 어쩌고 저쩌고 하고 싶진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았다는 것이죠. 우리는 어떻습니까? 오늘 성경 본문에도 보면 사실상 하나님은 은혜와 자비와 은총이 풍성하시고 오래 기다리시고 참으시는 하나님, 예수님은 그 어떤 죄인들도 용서하고 하셨지만 오늘 성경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의 서운함이, 예수님에서 예수님의 서운함이 나오더라고요. 예수님은 언제 서운하실까? 불신앙들, 왜 내가 믿지 않았느냐라고 했을 때 하시죠. 또 하나는 뭐냐면 감사해야 할 자가, 감사의 자리를 지켜야 될 자가 감사하지 않을 때 예수님은 마음이 무너지더라고요. 마음이 무너지더라고요. 오늘 성경 속에 우리 성도들을, 하나님 우리 교회 성도들은 안 그럴 거예요. 그런 마음으로 강단에 섰는데 갑자기 예수님의 무너지는 마음이 느껴지는, 우린 첫 번째로 치료를 구하는 열 명의 나병 환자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인생의 삶을 살아가면서 정말 나병 환자라는 모습처럼 처절한 것은 없죠. 크고 작은 문제 앞에서 우리는 꼬꾸라지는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십일 절에 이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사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사실은 나병 환자 자체는 율법적으로 저주받고 어떻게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존재들인데 열 명이라는 숫자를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만났습니다. 예수를. 인생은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 삶의 방향이 달라지죠. 그들은 멀리 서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율법이 그들을 가까이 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다음 절에 가서 보니까 소리를 높여 이르되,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린 절박함을 느낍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이런 질문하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신앙은 절박하십니까? 절박하십니까? 어느 운동 게임에, 어느 운동 게임에 어떤 팀이 졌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 팀이, 이긴 팀이 우리 팀보다 절박했어. 간절했어. 누가 이기느냐? 간절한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누가 이기느냐? 절박한 사람이 이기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여기까지 신앙생활을 해왔기 때문에 제가 제 자신과 피투성이로 싸우는 것은 뭐냐? 매너리즘과 싸우는 것입니다. 저는 뻔하게 그냥 어려서부터 그냥 신앙생활을 하고 교회 안에가 익숙했고 학교보다 그 어떤 것보다 교회가 편했고 교회가 좋았습니다. 늘 교회에서 살았습니다.
때문에 위험합니다. 교회는 그냥 자연스럽고 생활적이고 그리고 그냥 감동도 없이 늘 생활처럼 그냥 살아가는 그런, 그게 제일 싫었습니다. 그래서 난, 저는 매일 절박하기를 원합니다. 기도도 절박하고 설교도 절박하고 수십 년을 설교했으니까 누가 뭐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목사님은 건드리면 설교가 나오냐고. 어림도 없는 이야기죠. 꺼림없이 눈물로 엎드리고 꼬꾸라지고 하나님 앞에 절박하게 부르자 말씀을 받아야 말씀이 나오는 거거든요. 저는 우리 교회 성도들이 절박하기를 원합니다. 정말 절박하게 원합니다. 절실하기를 원합니다. 늘 수십 년을 기도해 오셨지만 오늘도 또 절박하고 절실하고 하나님, 그래서 오죽하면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목마른 예배자. 여러분, 예배에 목이 마르십니까? 기도에 목이 마르십니까? 말씀에 목이 마르십니까? 성령님의 목이 마르십니까? 목이 마르십니까? 다윗은 그런 고백을 합니다. 기록하지 않습니까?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망합니다. 갈망합니다. 그리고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는 것처럼 처절한 거죠. 목이 말라 비투성이로 쓰러져가는 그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 위해서 무엇을 마다하겠습니까? 그 시냇물을 향하여 튀쳐 달려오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살아야 되기 때문이죠. 왜 간절합니까? 왜 절박합니까? 살려고 하는 것입니다. 예배는 우리를 살리는 것이거든요. 예배는 우리를 살리는 것입니다. 그런 심정으로 예배를 드리지 않으면 예배는 의미가 없습니다. 제가 서두에도 말씀을 했지만 이번 주일날 추수감사절 설교 말씀을 이미 준비를 해놨는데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의 처절한 심정이 나오더라고요. 어떤 것을 가지고 나 옆에 나왔다고 하나님께서는 돌아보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어떤 초라하고 연약한 것이라고 할지라도 그것에 감사가 절박한 심정이면 하나님은 눈을 켜고 바라보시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은 진정한 감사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문둥병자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소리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냥 문학적인 서술이 아닙니다. 이들은 목숨을 걸었습니다. 여기서 예수 앞에 나왔다 돌에 맞아 죽어도 그들은 아무 여한이 없습니다. 이걸로 끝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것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 절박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우리 여의도 수만살교회 성도들이, 우리 교회가 절박하기를 원합니다. 빛과 번쩍 화려해서 모든 것이 부족함이 없고 아주 모든 시설이 좋고 여건이 좋아서 여건이 좋아서 그래서 뭐 우린 모든 게 다 좋아, 이런 교회, 저는 그런 교회 듣고 싶지 않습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은 그냥 하나님 앞에 늘 간절하고 간절하고 그냥 하나님이면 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면 우리는 족하고 하나님의 성령님 족하고 우리는 은혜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게 성도인 거거든요. 시스템이 교회, 교회는 시스템이 아닙니다. 교회는 예배입니다. 교회는 학교가 아닙니다. 뭘 잘 가르쳐 주니까 우리 교회 좋아. No! 그곳에 진정한 감사의 마음이 없다면 학교는 아닙니다. 교회는 친교하는 것도 아닙니다. 모여서 성도들이 뭐 여기저기 가고 성교회가 많아서 오케이 좋아요. 그러면 좋을 것 같죠. 그러나 그것에 절박함과 절실함이 없다면 교회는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면서 그들의 간절함이 하나님 앞에 닿는 곳입니다. 십삼 절에 보니까 그 다음 절에 볼까요? 두 번째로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을 치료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었습니다. 이들의 절박함은 예수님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 보시고 이르시되, 예수님은 누구를 보시고 누구에게 이르실 것일까요? 그 처절함과 그 절박함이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에 닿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께 닿을 것이라고 어떻게 확신할 수 있겠습니까? 그 사람만 압니다. 본인만 안 하는 거죠. 어떻게 할까요? 그 마음이 절박하고 절실할 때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 아니면 누군가 나를 찾아와서 같이 만나서 대화를 할 때 얘기해 보니까 어떻습니까? 마음도 없고 생각도 없고 가만히 보니까 예의상 어쩔 수 없이 나와서 형식적으로 와서 나를 대한다, 우리를 대한다. 그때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도 눈치가 백단 아니겠습니까? 딱 보고 이 사람이 나를 진실로 대하는지 진정하게 대하는지 정말 절실하고 절박하게 이 시간이 아주 중요해서 소중해서 이 시간에 나와 있는 것이고 이 시간에 우리가 대화를 하는 것인지, 아니면 그냥 막 오다 가다 걸려서 시간 때울려서 차나 한잔 합시다 하고 해서 의미 없는 대화를 지나가는 것인지. 여러분 그렇습니다. 사람들끼리도 벌써 그 마음이 벌써 알게 되어지는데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은 딱 일 분 일 초라도 진실이 아니면 하나님은 그것을 예배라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만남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저는 우리 여의도 수만사교회 성도들에게 정말 절실하고 절박하고 지나간 과거 속에 화려한 화려한 신앙의 전적이 있고 하나님께 몸부림치는 수없이 많은 열매가 있었다고 할지라도 그 지나간 과거는 과거입니다. 지금 하나님 앞에 절실하십니까? 절실하십니까? 마치 옛날에 기도원에서 삼 일 동안 금식하시고 아니면 그 이상 금식을 하시고 식당에서 그 멀건 동치미 국물에 그 다음에 어디 그냥 무슨 죽도 아니고 풀과 풀칠하는 것 같은 아주 허멀간 그 죽 한 것을 놓고 그 첫, 첫 국물과 그리고 첫 죽을 입에 댔을 때 그 심정, 왜 가장 맛없어 보이고 가장 맛없어 보이는 그 동치미 국물하고 그 죽이 그거를 입에다 물기 전에 눈물을 흘리면서 제대로 먹지도 못하면서 눈물부터 흘립니까? 왜 그럴까요? 삼 일 동안 굶었기 때문입니다. 일주일 동안 굶었기 때문입니다. 금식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때 들어온 음식은 처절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전 그걸 잊지 말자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여의도 수만사교회 성도들 일 년에 한 번인 추수감사절 특별 새벽 예배잖아요. 적어도 우리 교회 성도들이 재적이 천이백 아니 그 이상이 나오는 성도들인데 적어도 적어도 진짜 적어도 우리 교회 성도들이 이 새벽 예배를 기억하고 나와 있는 성도가 하나님 앞에 내놓을 수 없는 숫자잖아요. 성경에 좀 있으면 얘기하겠지만 예수님 이렇게 말하거든요. 다른 사람은 다 어디 갔어? 다른 사람은 어디 갔어? 이건 제 얘기가 아니거든요. 예수님이 우리 교회를 향하여 찾으시는 음성처럼 들리기 때문에 제가 부들부들 떨고 있다는 말입니다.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이미 예수님 앞에 나왔을 때 예수님은 그들의 나은 모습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미 나왔으니 가서 너희 몸이 나은 것을 가서 보여라 라고 말씀했을 뿐입니다. 이걸 믿음이라고 말하죠. 그랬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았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자, 감사로 영광을 돌린 자를 찾으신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사실 이렇게 보면 문둥병 환자가 예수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치유를 받았습니다. 얼핏 보면 치유 사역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진짜 이야기는 여기 있었습니다. 이 본문에서 말하고 싶어하는 The Bible say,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시나, 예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나, 진짜 하고 싶은 얘기는 여기 있었던 것입니다. 문둥병 환자가 치료받는 사건만 하더라도 이 본문은 충분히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놀랍게도 예수님은 그 다음 장면에 자신의 본심을 드러내십니다. 십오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그 중에 한 사람입니다. 여기서부터는 드라마틱하게 변화됩니다. 전혀 예상치 못한 상황이 전개가 되죠. 열 명의 문둥병 환자들이 열 명이 치료를 받고 돌아갔습니다. 정말 할렐루야하고 영광을 돌리고 잔치로 끝날 것 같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갑자기 장면이 바뀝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한 사람이, 아까 열 명이라고 말했죠. 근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오는. 성경 속에서 감사의 본질은 뭘까? 하나님께 영광입니다. 한번 따라하세요. 감사의 본질은 하나님께 영광이다. 왜 감사가 필요한가? 감사가 고백되어지는가? 모든, 모든 예배든 그 어떤 찬양이든 기도든 뭐 예물이든 어떤 행사든 어떤 의식이든 본질은 감사인데, 감사가 깔려야 되는 건데, 그 감사는 곧 하나님께 뭐가 되기 때문이다? 영광이 되기 때문입니다. 영광이 되기 때문입니다. 무슨 내가 너한테 이렇게 했으니까 나한테 이렇게 해줘, 공치사가 아니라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에게 하나님 베푸신 모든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은 하나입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잊지 않고 감사의 고백을 드리면 그게 나에게 뭐가 된다? 영광이 되는 거거든요. 영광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신 우리 존재 자체가 그거잖아요. 물은 내 영광을 위해서 창조한 자를 내게 오라, 내게 오게 하라는. 우리 인간의 존재 자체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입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는 내가 삶을 살며 숨을 쉬는 것, 그 모든 것이 은혜라며. 그 은혜 받은 걸로 끝나는 거는 신앙은 절반이죠. 나 은혜 받았어, 절반입니다. 그럼 은혜 받은 자는 뭘 합니까? 감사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거죠. 진짜 중요한 신앙의 선배는, 믿음의 선배는, 믿음의 영적인, 영적인 사람은 뭐냐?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사람입니다. 한 사람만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그 다음 절을 봤더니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성경은 상당히 디테일하다 그런 말을 했죠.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었습니다. 아무도 기대하지 않았던 사람. 적어도 제사장, 뭐, 뭐, 레위, 뭐, 바리새인, 서기관, 평상시 내가 뭐 이런 사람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똑같이 열 명이 치료를 받았는데 그 중에 가장, 아이, 저게 뭘 하겠어. 비웃음거리, 조롱거리.
이스라엘 백성도 아닌 피가 섞여서 이스라엘 민족 속에 들어가지도 못하는 사마리아 사람. 사마리아라는 단어는 지금도 가슴 아픈 단어 아니겠습니까? 이 사마리아 사람이 오히려 예수님 앞에 와서 예배하더라. 인간은 혈통이 그 사람을 전적에 정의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의 외모나 그 사람의 직업이나 그 사람의 신분이나 그 사람의 학력이나 그 사람의 백그라운드가 그 사람이 그런 사람이다라고 그 정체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성경은 말합니다. 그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인가. 하나님은 그것만 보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흑인인가 백인인가 무슨 황인종인가 뭐 그런 거 보겠습니까? 하나님은 그 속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줄 아는 심령이 있는가를 보시는 것이죠. 그 다음 절에 보니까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않았느냐. 한번 따라 하실까요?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았어. 그러면 그 열 사람이 다 은혜 받은 사람이야. 다 치료받은 사람이야. 그 사람은 다 감사해야 할 사람이야. 잊지 말아야 될 사람이야. 그런데 그 아홉은 어디 있나? 저도 주일학교 때부터 이 성경은 수천만 번 들었던 것입니다. 뭐 늘 아는 말씀, 여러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늘 아는 말씀. 근데 저는 이번 이천이십이 년 특별 새벽 예배를 드리면서 제가 첫 월요일 날 말씀을, 이 본문을 하나님께 받아서 말씀을 묵상을 하는데 솔직한 마음으로 너무 두렵고 떨렸습니다. 두렵고 떨렸습니다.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설마, 설마. 그런데 정말 예수님은 그 아홉을 찾고 계셨습니다. 아홉을. 그리고 다음 절에 보면 왜 찾았는지 이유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라고 말했습니다. 마치 제가 영화를 만든다면 이 이후에, 애프터 스토리죠. 이 이후에 과연 하나님 앞에 문둥병자들의 치료를 받았던 아홉 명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고 돌아간 이 사람들은 어떻게 됐을까? 왜냐하면 성경은 더 이상 그 사람에 대해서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 아홉에 대해서 아무런 언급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냥 문둥병이 나았을 뿐입니다. 그러다가 나이 먹어서 뭐 뭐가 됐을, 뭐 재발을 했든 아니면 나이가 먹었든 어떻게 됐든 간에 그들의 삶은 끝났을 겁니다. 하나님은 거기에 관심이 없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에게 관심이 있습니다. 이 이방인, 사마리아인, 돌아와서 하나님께 엎드려 예수님 앞에 엎드려서 감사로 영광을 돌렸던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에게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다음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뭐 했다냐?
구원하였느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뒤집어 말하면 아홉은 구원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니까 하나님 감사는 영광을 돌리는 것이고 감사는 믿음이었습니다. 감사에 대한 정의, 성경은 그렇게 말하는 것이죠. 이 감사에 대한 정, 감사가 무엇인가? 돌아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것이었다. 감사는. 그리고 감사가 무엇이냐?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보여주는 믿음이었다. 그리고 그 감사의 결과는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뿐만 아니라 그 사람에게는 구원의 은총이 많은 것이거든요. 여기서 말하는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영혼이 구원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의 삶 자체가 문둥병의 치료를 받았으니 치료도 구원을 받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이 사람의 삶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사람의 삶은 하나님께서 이 구원받은 백성을 통하여 또 하나님 역사를 나타내 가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갔으니까. 말씀을 정리하기를 원합니다. 제가 서두에 이제 그런 고백을 했던 것은 마음이 제가 너무 격했었어요. 그런데 아직, 아직 아까 기도할 때 이미 하나님께서 위로를 주셨어요. 뭐라고 말씀하냐면, 야, 나도 한 명밖에 안 왔어. 누가 그렇게 말씀하죠? 예수님, 예수님, 나도 한 명밖에 안 왔어. 너도 너무 실망하지 마. 아, 저는 담임 목사니까 그런 소, 그런 욕심이, 욕심, 소망이 있잖아요. 우리 여의도 안산교회 성도들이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가 이 열차를 타고 같이 방주를 타고 다 앞서거니 뒤서거니 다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서 신앙생활 잘하고 정말 잘 단장해서 하나님 앞에 다 멋지고 아름답게 신앙생활 잘하고 하나님 앞에 서야 될 텐데, 너는 이 땅에 있으면서 어느 교회를 다녔냐고 물을 거 아니에요. 여의도 안산교회를 다녔습니다. 그러면 야, 너 참 신앙생활 잘했어. 잘 교육받고 잘 믿음 공동체 훈련 열심히 잘했어 라고 하나님 앞에 정말 인정받게 하고 싶잖아요. 인정받게 하고 싶잖아요. 그러면 오늘 성경의 가장 기본적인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건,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증거가 되는 건, 그리고 마침내 그게 너희를 구원으로 이끌 거야 라고 하는 핵심 키워드가 감사더라고. 그 감사하는 자를 하나님이 찾으시더라고, 찾으시더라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 자리에, 그 자리에 우리가 있어야 되잖아요. 지금은 예배가 필요할 때, 물론 뭐 주일 예배만큼 다 나올 수는 없다고 할지라도 사실은 이 어떻게 영상으로 들으실 수 있는데 비대면 예배를 드시는 게 계실지 모르겠지만 한 번쯤은 이 추수감사절 주일 예배 동안은 우리의 성전을 가득 채워서 하나님, 우리 교회 성도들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로 제사를 드리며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자리에 우리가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여기 있습니다 라는 고백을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우리 교회 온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저의 마음의 소원이고 성령님께서 강단에서 부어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아합은 어디 있냐고 물으시는 주님의 절박한 마음이 전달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저녁에 제가 강원도에 올라가서 그 영산 어, 조용기 목사님 제자 목사님들의 그 수련회 강사를 초청을 받아서 날짜가 겹쳐서 제가 저녁으로 내일 아침에 이제 강의를 하고 오후에 내려옵니다. 그래서 내일 아침에는 제가 어, 설교를 못하고 아마 여의도 위성을 좀 받아서 하고, 대신에 이제 내일 저녁에 내려와서 수목금 먼저 제가 이제 또 말씀을 증거할 텐데, 여러분 우리 여의도 스마트학교 모든 성도들이 정말 우리 한 번씩이라도 한 번씩이라도 다음에 저희 새벽 예배 한 번씩 더 전도라고는 그렇고 좀 깨워서 이렇게 해서 이 새벽에 정말 가득 채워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이천이십이 년도 추수감사절 특별 새벽 그런 예배가 하나님께 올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